또한 서남권의 물류도 마비됐습니다.
항구에서는 수출품을 싣지 못했고 채소와 야채 경매도 차질을 빚었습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드넓은 부두가 온통 눈밭으로 변했습니다. 야적된 수출 차량에는 눈더미가 얹혔고 비어있는 야적장에는 제설 작업이 한창입니다. 갓 생산된 수출차들이 도착했지만 야적장에 쌓인 눈을 치우지 못해 선적은 물론 야적 작업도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눈이 굉장히 많이 와가지고 그 물차도 좀 별로 의미가 없고요. 일단 payloader로 밀고는 있는데 지금 계속 눈이 좀 안 와야 되는데.
화물은 부두로 계속 밀려들고 있지만 눈이 쌓여있는 동안은 이동이 어려운 상황. 부두 주변에서는 긴급 제설 작업이 펼쳐지고 있지만 당분간 수출 화물 운송에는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눈길을 달려 도착한 농협 공판장. 평소 같으면 경매를 앞두고 분주해야 하지만 텅 비었습니다. 폭설과 한파로 출하된 과일과 채소는 평소의 10%에서 20% 수준. 그나마 상인들도 적어 썰렁한 분위기입니다.
주민이나 상인 여러분들께서 못 오셔가지고 경매가 지금 못 이루어주시고 물동량은 지금 평상시보다 한 20% 정도밖에 안 들어와서.
최강 한파와 폭설로 인해 마비된 항구와 도로. 이로 인한 물류 차질로 서남권 경기도 당분간 얼어붙을 전망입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